심리변화행동연구소 소장 이남석입니다. 오늘은 약간 힘드실 수도 있는 개념인 체화된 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최근에 심리학이 응용되고 혹은 신문기사에서 멋진 첨단과학에 나올 때마다 나오는 개념이 체화된 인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체화된 인지는 현재 인지과학의 화두 중 하나이고 인간의 마음의 본질에 대한 논의의 핵심입니다. 마음의 위치에 대한 역사적인 설명부터 드리겠습니다. 마음의 위치, 어디에 있을까요? 예전에는 심장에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면 무서운 거를 보면 심장이 쿵쾅쿵쾅 뛰고 그렇지 않고 무덤덤하면 가만히 있었으니까 아, 마음은 하트, 즉 심장에서 있나 보다 라고 했던 겁니다. 관찰할 수 없었으니까요. 근데 이제 근대로 오고 외과적 수술을 하게 되면서 그리고 교통사고도 생기고 전쟁도 되고 하면서 뇌를 다치니까 사람의 마음이 변하더라면서 뇌에 대한 생각이 더 커졌습니다. 거기까지 이해하실 겁니다. 맞아. 마음은 뇌에서 나와. 근데 요즘은 몸이 곧 마음의 위치가 아닐까 라고 생각하고 하기 시작했습니다. 언어학자이자 인지과학자인 조지 레이코프와 마크 존슨이 함께 쓴 책인 몸의 철학에서는 지각이나 운동과 같은 신체 능력과 분리된 그리고 신체 능력으로부터 독립적인 완전히 자율적인 그러한 이성미적, 즉 마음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못 박았습니다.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차가운 커피를 마셨을 때랑 뜨거운 커피를 마셨을 때랑 상대방에 대한 평가가 둘 중에 어떤 것이 더 따뜻하고 냉정해질까요? 벌써 감이 오실 겁니다. 차가운 커피를 마시면 상대방에 대해서 혹은 어떤 항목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냉정하게 보게 됩니다. 뜨거운 커피를 마시면 따뜻하게 포용하는 식으로 보게 됩니다. 실제 실험으로 증명했고요. 자, 그럼 한번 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똑같은 어떤 사람의 이력서입니다. 두꺼운 종이에 프린트해서 볼 때랑 얇은 종이에 프린트해서 볼 때랑 어떻게 될까요? 두꺼운 이력서에서 프린트 됐을 때 더 긍정적으로 보게 합니다.
왜냐하면 언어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은 신망이 두텁다. 두껍다는 원래 이렇게 몸에서 느낄 수 있는 혹은 시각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근데 그거를 사람의 어떤 특성을 추상적인 거를 표현할 때 굳이 그게 느낄 수 있는 것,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거로 표현했다는 거죠. 차갑다, 뜨겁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 성격이 차가워. 차갑다라는 표현도 추상적인 게 아닙니다. 원래 차갑다는 자기 몸으로 느낄 수, 차가운데 촉각으로 느낄 수 있는 겁니다. 아, 그 사람은 성격이 따뜻해. 따뜻하도 내 촉각으로 느끼는 겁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인간은 마음이 신체적으로 느낄 수 있는 거를 바탕으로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신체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것이 영향을 주기도 하지만 그 양상에 따라서 이성적으로 보십시오. 이력서의 내용은 똑같습니다. 근데 그게 두꺼운 종이니 차가운 종이니, 두꺼운 종이니 얇은 종이니에 따라서 판단이 달라질 게 없는 거죠. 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전의 내용을 그대로 적용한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가석방 비율이 11시와 2시가 다릅니다. 즉 공복 상태와 밥을 먹었을 때가 달라집니다. 공복 상태에서는 더 까칠해져서 가석방 비율이 낮고요. 점심 식사를 하고 나서 2시 이후에서부터 4시까지는 다시 배고파지기 전까지는 가석방 비율이 더 높아집니다. 세상을 이렇게 좀 원활하게 보면서요. 그래서 인간의 마음은 신체 상태에 따라 달라진다. 체화된 인지가 그래서 크게 됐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킬 때 옛날에 열심히 설득시키고 뭐 이랬습니다. 근데 만약에 사람의 마음이 신체 상태에 따라서 달라진다면 신체 상태를 변화시키는 거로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겁니다. 열심히 교육시키고 열심히 설득시키고 말고. 그래서 최근에 따라서 더 빠른 방법이 있으니까 체화된 인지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는 겁니다. 인간의 마음은 진공 상태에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신체와의 상호작용으로 만들어지고요. 신체를 통해서 입력을 받고 출력을 해야 된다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앞으로는 이런 체화된 인지에 기반으로 한 시스템, 체화된 인지를 기반으로 한 교육 시스템, 교육 정책, 그리고 쇼핑, 마케팅 이런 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심리학에 관련돼서 체화된 인지란 말을 더 많이 듣게 되실 겁니다. 마치 마음의 자리가 몸인 것처럼. 감사합니다.